미래가 없다기보다는 그 다음에 또 산 넘어 산이라는 거지. 그 스모, smoke 꺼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mid 전진 했는지 모르겠는 그 상황도 헤쳐나가야 되고, 그게 아니라면 smoke 뚫고 나가야 되는데 그 상황에 mid 전진이 와있다? smoke 뚫고 나오는 애들 하나씩 냠냠할 거고. 뭐 근데 이거는 지르는 플레이든 뭐든 모든 순간에 해당이 돼. 테러든 씨티든 이기고 있는 상황이든 지고 있는 상황이든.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도서관 뛰어 들어가는데 뛰어 들어가다가 여기 있던 애한테, 내 기억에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얘한테 반응을 늦게 해서 얘를 못 잡았어요. 그런 때 예를 들자면 아까 그 상황을 예로 든 건데 애초에 모든 플레이에 조심, 조심이 없어. 조심이. 근데 그거는 쫄쫄이맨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특히 tier가 낮으면 더 그렇지. 근데 뭐 한 요쯤까지, 그러니까 애초에 그 조심해야 된다는 게 어디서부터면은, 어디서부터 해야 되냐면, 그러면은 지금 이 순간부터 조심해야 돼. 왜냐면은 얘 후속 병력이 얼마나 왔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여기 스피드웨이를 와서 여기에서 기다릴 수도 있는 거고 여기에서 기다릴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그리고 스피드웨이뿐만 아니라 저기에서 째는 애도 있을 수 있고 요 우물 쪽에서 째는 애가 있을 수도 있고, 그건 진짜 모든 경우의 수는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땅 따먹기를 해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말 그대로 땅 따먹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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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oulder peeking. Shoulder peeking을 엄밀히 따지자면 벽 하나 놓고서는 애답 같은 애 상대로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shoulder peeking인데, 어쨌든 이것까지 shoulder peeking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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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가면서 끊어가면서 내 시야의 영역을 확보하고, 여기까지는 clear라면 여기에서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에 대해 당할 일은 별로 없으니까. 근데 여기에서 이거 peeking할 때도 중요한 게 이 기둥이 나를 보호해준다라는 거를 알면서 peeking해야 돼요. 그냥 여기에서 이렇게 peeking하면 내가 여기를 보고 있는 타이밍에 갑자기 얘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볼 때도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이 기둥을 활용한다라는 생각으로 나가줘야지. 이 기둥을 이렇게 활용한다 라는 생각으로 여기 clear네. 그러면은 이제 이번에는 이번에는 저기 있는 애가 나를 체크하지 못하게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만큼 나가서 이렇게 peeking하고, 그러면은 저쪽에서 갑자기 튀어나와도 내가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도서관에서 나를 짤지도 모르는 거에 대한 위험 요소에 대해서 이렇게 조금씩 peeking하면서. 근데 만약에 저기 남아있는 애가 애답이야. 애답이면은 진짜 shoulder peeking을 하거나 이렇게 치고 나가거나 뭐 크게 벌리면서 나가거나 다양한 수가 있겠죠. 뭐 아니면은 변칙적으로 이렇게 나가거나.
그러니까 아까 전에 도서관 들어갈 때도 들어갈 때도 이렇게 이렇게 끊으면서 가는 게 더 좋다라는 거지. 이런 습관을 들이세요. 습관을. 이거는 습관이에요. 습관. 여기에서 얼마나 각을 얼마나 잘게 잘게 각을 쪼개서 이동하느냐에 따라 본인이 생명 연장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에서도 저기서 째고 있는 거 보고 박스 뒤에서 째는 거 보고 박스 boosting한 것까지 생각해보고 이러고 있다가 여기 벽에 붙어 있는 거 생각해보고 그러고서 있다가 저기 secret 붙어 있는 거 생각하면서 째면서 나가다가 이제 이쯤 되면 여기에 있는 거 생각하면서 이렇게 쬐다가 여기에서도 shoulder peeking 하면서 얘가 상대방이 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내가 이러는 동안 내 뒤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랬다가 없으면은 바로 이렇게 peeking하면서 여기도 견제해주고 이러는 동안 pit도 있을 수 있겠죠. Pit도 한번 봐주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무덤, 무덤도 조심해보고 왼쪽도 조심하고 이렇게 여기까지 조심을 했다라면은 이제는 오른쪽 봐야 되는 차례니까 이렇게 보고 각을 잘게 잘게 쪼갤수록 안전도는 높아져요. 그래서 대부분의 일단 shoulder peeking 얘기가 나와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자면 shoulder peeking이라는 거는 진짜 어깨만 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얘를 shoulder peeking을 이걸로 착각하는 사람이 있어. 이렇게 잡고 나가는 걸, 잡고선 빠지는 걸 shoulder peeking으로 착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shoulder peeking은 내가 얘를 잡는 거에 의미가 있는 게 아니라 상대의 흐름을 흐트려 놓는 거에 의미가 있는 거라서 상대가 있냐 없냐를 판단하면서 그럼과 동시에 상대의 리듬을 흐트려 놓는 거. 예를 들어 상대방이 애답이다. 애답이 예를 들어 상대가 이렇게 peeking하고 있는 애야. 진짜 여기서 빼꼼하는 애 잡겠다라고 하고 있어. 그러면은 내가 여기에서 라이, 라이플 들고서는 그냥 이러는 순간 뒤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눈을 마주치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생각한 것보다 안 나가야 돼. 훨씬 안 나가야 돼. 이렇게 해도, 이렇게만 해도 지금 이러고 있어도 내 오른쪽 어깨는 상대에게 보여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순간만 보여주는 shoulder peeking을 하면서 상대가 아 뭐야 하고서는 쏘게 만들면은 대성공인 거야. 특히나 애답인 경우 한 발 쏘잖아. 그럼 한 발 쏘고 다음 다음 발이 나올 때까지의 그 비는 시간이 있다라는 걸 알잖아요. 그동안 거리를 좁히거나 아니면은 아 저기서 애답 째네 오케이 하고 빠질 수도 있는 거고, 그 다음 발을 쏘기 이전에 다시 peeking하기 전에 내가 미리 서, smoke를 던져놓을 수도 있는 거고. shoulder peeking이라는 게 그런 식으로 활용하는 거야. 상대의 흐름을 흐트려 놓는 거. 그래서 뚱뚱해님이 말한 것처럼 그러니까 정답은 없어요. 절대 정답은 없어. 그러니까 플레이 스타일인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애답인데 이거는 기준을 명확히 하기는 애매하지만 저도 이렇게 요게 벽이잖아. 요 주황색이 벽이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짤 때가 있고 이렇게 짤 때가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째는 거는 얘가 작정하고선 shoulder peeking이 아니라 치고 나올 때를 대비해서. 근데 이건 이거는 제가 그냥 게임하면서 아 지금 타이밍에 얘는 치고 나올 수밖에 없어. 아니면 치고 나올 거야 라는 예측.
혹은 얘는 지금, 지금 상황에서 얘는 아치를 마음 놓고 찌르고 못 들어와. 왜냐면은 숏도 살아있어. 그런 상황에서 괜히 찌르고 들어왔다가 나는 잡을지언정 지가 트레이드 킬 당할 수도 있으니까 얘는 일 차적으로 나를 shoulder peeking 해야 돼 라고 생각하면 붙여놓는 거고, 그런 타이밍이 지나갔다라고 생각되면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shoulder peeking이 좋은 것도 아니고 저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무조건 길게 나가는 것도 무조건적으로 좋은 건 아니야. 그냥 경우에 따라 달라요. 다 달라요. 그냥 쭉 길게 무빙하면 플릭 샷에 위험하지 않냐? 근데 뭐를 하든 뭐를 하든 위험은 다 있어요. 그나, 그나마 shoulder peeking은 애초에 내가 쟤를 총알을 빼내겠다라는 거지 내가 쟤를 잡을 생각이 없는 거니까 shoulder peeking은 생존 확률은 이거보다 훨씬 높긴 하지. 이 플레이는 쟤를 잡는다라는 것까지 생각했을 때의 욕심인 거고, 잡는다 혹은 내가 영역을 깔끔하게 먹겠다. 그리고 미니맵과 자금 상황을 보고 어디 가자 오더를 내리는데 그게 확실한지 모르겠다. 확실한지 아는 사람은 이 세상에 어디에도 없어요. 아스트랄리스도 몰라. 애초에 아는 게 미친 거예요. 미친놈도 몰라. 그런 압박감에 시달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상대방 세이브니까 우리 에스엠지 사고 B 달리자. 이거는 솔직히 오더라고 볼 수 없어요. 그냥 우리 팀이 흩어졌다가 여기저기서 끊기는 게 꼴보기 싫으니까 우리 이렇게 가자라고 본인이 갈피를 정해주는 거지. 아니 뭐 오더라고 볼 수 없다라는 건 좀 센 표현이고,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갈 거면 진짜 아이템 세팅 완전 그냥 초스피드로 풀 파워로 뚫어버리겠다 이 생각이면은 그냥 진짜 총으로 들고 가-, 아이템 하나도 안 던지고 총으로 뚫을 거면은 사선 처리가 그만큼 잘 돼야 할 거고, 그게 아니더라도 아이템 세팅은 최소한은 다 이루어져야 돼요. 근데 쌍해캐 구간에서 그게 뭐 얼마나 기대치가 높겠어. 누가 얼마나 해주겠어. 그러니까 제 방송을 보거나 아니면 높은 티어를 가지신 분들 다른 방송 알티가 정 내전의 일부 리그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들 방송 보면은 당연히 그냥 상대방 세이브니까 에스엠지 사서 B 뛰자라는 오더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그 과정 속에서 하는 거를 보면은 과정에서 하는 걸 보면 이거 flashbang이 화염병이라고 생각하면은 상대방이 세이브 라운드일지라도 화염병은 화염병대로 던지고 그 화염병 일 빠따가 화염병 던질 때 뒤에서는 여기에다가 수류탄이나 flashbang 던지고 못 나오게, 그 다음 사람이나 두 번째 사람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은 저기에서 애답 짤지도 모른다 아니면 데저트 이글 들고 있을지도 모른다 하는 자리에 수류탄 던지면서 가고, 그러는 와중에 뒤에 있는 사람은 화염병 포대에 터지게 던지고 다 해요. 할 거 다 해. 그러니까 쉽게 뚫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이해도가 다르니까 이해도가 다르니까 같은 말을 해도 하는 게 다른 거야. 인풋, 인풋이 똑같아도 아웃풋이 전혀 다른 거지. 왜냐면은 그거를 출력하는 장치가 다르잖아. 쌍해캐에서 B 뛰어요 하면은 그냥, 그냥 총 들고 이러고서는 B 뛰는 사람이 더 많겠죠. 아마도. 아이템 까는 사람이 있겠지만 그런 아이템을 안 깔 수도 있지. 근데 이제 상위 티어에서 B 가자 하면은 화염병 던지고 뒤에 있는 사람 flashbang이나 수류탄 던지고 그 다음 사람 애답 자리에다가 수류탄 던져서 뒤로 빠지게 만들고 일 빠따가 픽, 저 담벼락에서 딱 이렇게 피킹하는 그림이 되기 직전에 미리 flashbang 던져주고 그러는 와중에 포대, 포대 안 째도 된다고 화염병 던져주고 화염병 터지는 타이밍에 일빠따는 이거 화염병 만약에 여기에 사람 있으면 화염병 때문에 튀어나올 거니까 그거 peeking하고 있고, 얘가 이거 peeking하는 동안 이빠따는 여기 애답 있을지도 모르는 거 혹은 라이플 들고 전진 나오는 거 peeking 해주고, 애답이면은 그 상황에서 삼 pick이나 사 pick은 이거 CT smoke 가리는 거 뒤에서 던지고 있고, 일 빠따 이 빠따 여기 들어갈 즈음에 뒤에서 풀백 넘긴다 말하면서 던지고, 이거 풀백 넘기는 동안 또 다른 사람은 여기 풀백 넘기고 있고 다 하고 있어요. 내 화면 밖에서 다 이루어지고 있어. 자, 그럼 풀백 넘기면서 들어왔어. 들어와가지고 또 여기 smoke 쳐져 있지만 일 빠따가 만약에 이렇게 peeking하고 들어가면은 얘는 또 그냥 이렇게 peeking 안 해. 얘는 최대한 여기 붙어서 peeking해. 왜냐? 여기 boosting한 애가 바로 밑으로 지나가는 건 못 봐. 이거를 잡기 위해선 그만큼 앞으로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은 자기가 여기에 boosting했다라는 모습을 숨기는 메리트가 사라지거든. 그래서 잘 못 나와. 그러니까 얘는 여기 붙어서 peeking을 해. 그러는 동안 두 번째 애가 얘가 여기 봐주는 동안 그럼 나는 여기 boosting한 거 잡아야지 이렇게 peeking하고, 이런 전혀 달라요. 똑같이 B rush 가자가. 그럼 얘네 앞에서 두 명이 이러는 동안 한 명은 smoke로 여기를 가리던가 화염병을 던지던가, 저쪽에서는 여기를 스트레이트로 볼 수가 있으니까 그거 가려놓고 얘는 여기 봐주는 거야. 그럼 또 다른 애는 얘네가 보고 있지만 얘 일빠따가 혼자서 여기 여기 다 볼 수 없잖아요. 얘가 여기만큼 치고 들어왔다라는 건 얘의 시선은 여기나 그것보다 왼쪽을 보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뒤따라오는 애는 얘가 간과했을지도 모르는, 혹은 간과한 게 아니어도 얘가 쳐다볼 때는 없었을 그 공간에다가 화염병을 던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째면서 기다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게 다 이루어지니까 그냥 B rush 가자만 해도 되는가 보다 해서, 아, 천상계에서 보니까 걔네들 그렇게 하던데, 아, 세이브 라운드 때는 기동력이 있는 에스엠지 들고선 B rush 가면 애들이 그냥 살살 녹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서는 쌍해캐가 이거 S, 얘네 세이브니까 에스엠지 들고 B rush 가자 했는데 씨제트 오십칠 데저트 이글에 그냥 여기 한 이쯤, 이쯤 뛰어왔는데 갑자기 앞에서 튀어나오는 데저트 이글에 한 명 두드려 쳐맞고, 날라오는 수류탄에 갑자기 두 명 날라가고, 그거 없이 이렇게 왔는데 여기에서 데저트 이글 째는 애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대가리가 날라갔네. 그거에 시선 쏠려가지고 두 번째 있는 애가 복수해야지 하고서는 쬐는데 없네? 없는 것 같아서 잡으려고 쫓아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갑자기 씨제트가 쏴제끼네? 두 명 죽고, 여기에 씨제트 있네? 여기 보겠다고 삼 번, 세 번째가 여기에서 잡겠다고 이러고 가는데 여기에서 데저트 이글이 다시 나오네? 세 번째 죽고. 그 모든 거를 막는 게 여태까지 설명한 아이템이 그걸 다 막아줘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 제가 제가 minimap하고 자금 상황 보면서 어디 가자고 오더 내렸는데 그게 확실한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은 상대 eco니까 에스엠지 사서 rush B 가자. 근데 안 먹혀요. 당연하지. 먹히게 하질 않으니까. 그러고 상위 tier에서 그렇게 한다고 한들 그래도 막힐 때가 있어요. 그만큼 카스가 모르는 거 알다가도 모르겠으니까 재밌는 거고 오래 하는 거고, 한번 손댄 사람들이 나 접을 거야 했다가도 다시 돌아오는 게 그래서야. 알다가도 모르겠으니까.
해도 해도 다르니까. 그러니까 대회가 재밌는 거고. 이제 중요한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아이템 까는 거나 아까 전에 내가 조금씩 각을 잘게 잘게 쪼개서 각을 쪼갠 만큼 많이 피킹하면서 나가라거나 이런 걸 알려줬으면 이제 그걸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한 거야. 실행을 해야 돼. 머리로 알아도 죽어라고 안 하고 그냥 가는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수천 시간을 해도 계급이 똑같아. 그냥 그대로야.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전에 쫄쫄이맨이 일 대일 상황이나 클러치를 해야 되는 상황일 때 막 땀나고 떨리고, 그것도 진짜 진부한 답변이 될 수 있지만 경험이 부족해서야. 왜? 예를 들어서 배그를 예로 들게. 내가 배그에서 어 씨발 깜짝아 하고서는 갑자기 막 이렇게 경기 일으키면서 마우스 돌리거나 그대로 뒤져버리는 사람들 많아. 근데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가 뒤에서 두드려 맞아도 이러고서는 잡는 애가 있어. 이러고선 잡는 애가 있단 말이야. 아니면은 두드려 맞으면서 걔 쳐다보진 않아도 어 뒤에 있네 오케이 하고서는 일로 숨는 애가 있고. 그게 차이가 뭐냐면 앞서서 경기 일으키는 애는 아무 생각 없이 뛰어간 애고, 두 번째 말한 애는 일로 뛰어가면서도 내 뒤에 있을 거라는 걸 생각하면서 가는 애예요. 그러니까 공포영화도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귀신이 나오면은 그때 소리 지르고 놀래는 거잖아. 근데 얘는 자기가 생각한 그림 안에 있는 일이 일어났을 뿐이니까 당황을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바로 반응해서 쏠 수도 있는 거고, 맞더라도 내 몸을 숨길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경우의 수가 이 친구의 머릿속엔 들어있는 거지. 근데 쫄쫄이맨처럼 많이 떨리는 사람은 그 경우의 수를 생각을 안 하고 있거나 그 경우의 수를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상상조차 못하는 거. 그러니까 떨리는 거고, 상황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고, 여기에서 어떻게 내가 운영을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떨리는 거고. 아니 뭘 알아야 릴렉스가 되는데 모르니까. 그러니까 결국 많이 해보라는 거야. 많이 해보되 많이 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많이 했으면은 경험치가 쌓여야 돼. 아니 뭐 게임을 해도 뒤지든 뭘 하든 경험치가 쌓여서 레벨업을 하잖아. 근데 뒤져도 이엑스피가 안 쌓이면은 얘가 레벨업을 안 하잖아요. 죽었으면 죽었는갑다 하고서 알탭하고서 웹툰 보고 이러면은 결국 느는 건 하나도 없어. 그러면은 이제 시간이 흘러서 삼천 시간인데 노바예요 하는 거야. 삼천 시간인데 노바면 재능이 없는 건가요? 재능이 없기는 지가 삼천 시간을 그냥 그렇게 흘려보냈으니까 그런 거지. 그러니까 구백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지는 모르겠지만 구백 시간 쌍케어도 천 시간을 찍는 지점이 됐을 때 그 백 시간을 어떻게 보냈냐에 따라서 백 시간 안에 갑자기 그렐로 갈 수도 있는 거야. 내가 어떻게 어떤 성장을 할지는 모르니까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다 다르잖아. 아니 똑같이 천 시간에서 천 시간 한 아웃풋이 다 똑같이 나오면은 세상에 페이커는 왜 있고 비역스는 왜 있고 어? 프로게이머 왜 있어? 다, 다 스웨덴으로 떠나. 그럼 지금 걔네는 뭐 그냥 전생에서부터 카스 해가지고 니코 같은 애는 그래서 나온 게 아니잖아. 어떤 시간을 보냈느냐가 중요한 거지. 어떻게 how, how를 생각하란 말이야 맨날. 누구는 삼백 시간 하고 글을 찍고 그거를 걔는 이상한 거야. 걔가 재능 있는 거야. 물론 재능 있는 사람 있지. 근데 그럼 반성을 해야 돼. 반성을. 나는 그동안 뭐 했을까? 아, 씨발 나는 뭐 했지? 그냥 이렇게 욕하는 게 아니라 아, 걔하고 나는 다른 시간을 보냈을지도 모르겠구나 생각을 해야지. 걔는 얼마나 노력했길래 삼백 시간 만에 글을 찍었지? 생각을 해봐야지. 대부분 저한테 질문하는 사람들 중에 유튜브에서도 그렇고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잘해줘요? 저렇게 하면 잘해줘요? 하는 애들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하루에 매일 매일 이백 킬씩 봇 잡으면은 이백 킬 봇 잡고 삼백 킬 데스매치 하면은 좋아져요? 예를 들어서 그렇게 물어보는 애가 있다고 쳐. 그럼 그렇게 안 해, 걔네 일단. 그거 안 하고 내가 좋아진다고 말하면 한번 해볼까 말까야. 내가 안 좋아진다고 하면 그거 시도조차 안 할 애들이야. 근데 열심히 하는 애들은 물어보기 이전에 그거 해봐, 지가. 근데도 안 늘어나면 그 다음 고민을 해보는 거지. 그냥 뭐 카스뿐만 아니라 노래도 그렇고, 노래도 아마 노래 잘하고 싶어가지고 관심 많은 사람은 어느 정도 공감하겠지만 유튜브나 이런 데서 막 요즘 노래 가르쳐주는 영상 엄청 많잖아. 그러면은 진짜 발성부터 해서 모든 거를 다 확실하게 내 몸에 체득하면서 단계적으로 배워나가야 노래 실력이 완벽하게 지가 원하는 대로 안정감 있게 나오는 건데, 애새끼들 죄다 고음 뚫는 법 그것만 찾아가지고 하나 바제끼니까 어? 안 되는데 씨발? 이러고 연습 안 하고, 그 영상 하나 보면은 고음 되는 줄 알고 그거 보고서는 노래방을 맨날 가고 피 터지게 연습을 해야 그게 되는 건데 그거 보면은 되는 줄 알아. 그러니까 제발 어떻게 많이 하면 될까를 생각해야 돼. 그리고 많이는 당연히 뒤따라오는 옵션이야. 뭐든지 많이 해봐야 돼. 그러니까 게임만 많이 할 게 아니라 연습도 많이 하고 이거에 대한 연구도 많이 하고 맵에서 보이는 거 모르겠으면 친구 접속하라고 해가지고 야 보이냐? 보이냐? 해보고 많이. 그것도 많이. 다 많이. 총도 많이. 그러니까 제발 무슨 연습에 대해서 그냥 고진감래라고 생각하고 해야지, 이거 하면 느는 거 맞아 하면은 그냥 연습 안 하는 게 마음 편해. 대신에 내가 연습을 그만큼 안 했으니까 아웃풋이 안 나올 거라는 생각도 해야지. 연습은 하지도 않아 놓고 지면은 아 스벌 팀 개같네 이러고 막.